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아파트 품질은 시공 작업반이 정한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기간 아파트 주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기간 아파트 주의의 의미를 어, 말씀을 좀 이따 드리겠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뉴스, 인천 미추홀구 신축 아파트에서 축대벽 무너져 긴급 보수 공사 중. 일종의 옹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고 현장입니다. 위에 사진이 사고 현장인데 별로 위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밑에 설명을 보면은 흙과 벽돌로 쌓은 높이 일 미터, 길이 이십 미터 규모의 사고 축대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이가 일 미터니까, 일 미터니까 아주 위험한 사고는 아닙니다. 그러나 어, 지금 이제 완성한 아파트에서 사고가 났다. 조금, 어, 안 좋죠. 좋은 소식은 절대 아닙니다. 어, 사진 보시면, 어, 지금 수습을 위해서, 어, 다시, 어, 벽돌을 해체해 놓고 그리고, 어, 지금 작업을 계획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진인데 보시면은, 어, 벽돌이 있는데 벽돌이 꽤 큽니다. 무게가 조금 나갈 것 같습니다. 사진 아래, 어, 사고 원인이 나오는데 많은 비로 흙에 물이 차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비 때문에, 어, 배면에 있는 흙에 물이 차면서, 어, 수압까지 더해지면서, 어, 요 축대가 무너졌다. 요렇게 보입니다. 다른 사진인데, 어, 지금 쌓아놓은 벽돌의 모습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원인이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축대는 보강토 옹벽까지는 아닌데, 어, 보강재가 들어간 보강토 옹벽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뒤채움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뒤채움이라고 하는 것은 옹벽 뒤에, 어, 옹벽을 쌓고 나서 그 뒷면에다가 흙을, 어, 층다짐을 해야 되는데 그 흙이 일반 흙이 아니라 골재를 넣어야 됩니다. 골재, 한마디로 자갈. 어, 그러니까, 어, 자갈하고, 어, 모래하고 섞어서, 어, 고로한, 어, 특별한 흙으로, 어, 뒤채움을 해야 되는데 일반 흙을 그냥 썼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고가 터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요 사고는 최근 터진 사고 중에서는 경미한 사고에 해당합니다. 어, 똑같은 인천지역, 인천일보 구조물 붕괴 아파트 입주 예정자 재시공을 요런 제목인데 요거는 좀 심각합니다. 어, 위에 설명을 보시면 지하 주차장 지붕층 슬라브 붕괴 사고, 어, 지하 주차장 두 개 층의 구백칠십 제곱미터 규모의, 어, 지붕 구조물 슬라브가 붕괴된 거죠. 완전 붕괴된 거죠. 지금 사진 보시면 아찔한 순간입니다. 아찔한 순간. 어, 지금 다른 사진을 또 보시면 그냥 땅이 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큰 사고입니다. 요 정도 되면 멀리서 봐도 엄청난 사고죠. 엄청난 사고가 어, 터졌는데 요것은 콘크리트에 문제가 생긴 거죠. 콘크리트에. 어, 요 사고의 어, 뭐 원인은 대략적으로 봤을 때 어, 양생이 덜 됐거나 아니면은 콘크리트가 불량했거나 어, 아니면은 타설이 불량했거나 아니면은 철근 시공이 부실했거나 등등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것 같은데 어, 그 원인보다도 더 중요한 왜 이런 일이 근본적으로 발생했는가, 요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은 아파트 건설회사 운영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원청사, 브랜드 아파트 원청사는 종합 관리만 합니다. 특히나 잘하는 것이 브랜드 관리죠. 브랜드 관리. 어, 영어로 멋진 이름 만들어 가지고 명품 아파트, 명품 아파트 광고하는 것이 최고 특기입니다. 최고 특기고 실제 아파트를 건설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죠. 어, 원청사는 종합 관리만 하고 실제 어, 건설하는 사람들은 전문 회사에서 하죠. 어, 전문 회사, 철근 콘크리트 전문 회사, 토공 전문 회사, 창호 전문 회사 등등 여러 전문 회사들이 아파트를 짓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철근 콘크리트 전문 회사, 요것만 따로 떼놓고 보면 요것도 결국에는 작업반이 어, 실제 건설 행위를 합니다. 철근 작업반, 철근 배근 작업을 하겠죠. 콘크리트 작업반, 어, 거푸집, 동바리 비계 설치하고 콘크리트 타설까지 하겠죠. 요 작업반이 실질적으로 어, 아파트를 짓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콘크리트 작업반만 하는 것인가? 또 추가되는 사람들이 있죠. 펌프카, 어, 타워 크레인 어, 운전하는 어, 기사하고 그 사람들, 그리고 레미콘 공장, 레미콘 공장에서 이상한 레미콘을 공급하면은 콘크리트 작업반이 아무리 콘크리트 잘 쳐도 말짱 꽝이죠. 그래서 요 아파트 건설의 핵심, 아파트 품질의 핵심 콘크리트 공사는 다양한 사람들이 엮여서 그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실제 작업은 작업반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조금 어, 터질 여지가 있죠. 직영 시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작업반이 시공한다. 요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건설 경기 좋을 때, 건설 경기 좋을 때는 집값이 비쌀 때죠. 집값 비싸니까 얼마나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 팔겠습니까? 건설 경기 좋을 때, 집값 비쌀 때 지은 집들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마구마구 올라가지고 지금 빨리 팔고 싶은 회사들이 많겠죠. 그만큼 현장이 많이 생깁니다. A, B, C, D 쭉 생깁니다. 엄청나게 많은 현장이 있어서 작업반이 부족합니다. 작업반이 부족하면 작업반이 부족하면 요런 일이 생기죠. 작업반은 어, 시간제로 계약하는 것이 아니라 야리끼리로 계약합니다. 야리끼리 어, 작업반이 아파트 한 동 다 지으면 얼마 요렇게 계약을 하겠죠. 그러니까 작업반은 대충 빨리 어, 건설하고 나서 다음 현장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 재시공 시키는 현장은 안 가려고 하겠죠. 특히나 지금 건설 경기 좋아가지고 집값도 비싸고 서로 작업반을 부르는 지금과 같은 어, 요런 상황에서는 어, 그러니까 건설 경기 좋은 이런 상황에서는 작업반은 어, 웬만하면은 재시공 시키는 현장은 잘 안 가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비쌀 때 그때 어, 아파트 품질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대충 빨리 하고 다음 현장으로 가고 싶어 하겠죠. 그리고 어, 현장의 소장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본사에서는 어, 공기 단축해서 빨리 분양해라. 무언의 압박을 가할 것이고 현장 소장들도 어, 지금 빨리 집을 빨리 짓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원청사에 빨리 그리고 작업반에 빨리 요 빨리빨리가 겹쳐져서 큰 사고를 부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건축주가 주택을 짓기 좋은 시기는 언제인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업반이 엄청나게 많은 작업반들이 일거리가 없어서 놀고 있을 때, 그때 건축주가 우리 집 지으실 분 하고 한마디만 던지면 서로 서로 최고의 품질로 어, 주택을 짓겠다고 서로 달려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가 어, 집 짓기 좋은 시기입니다. 건설 불경기에 주택을 지으면 그 주택은 품질이 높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품질이 좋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 사진은 광주에서 붕괴된 그 아파트 사진입니다. 어, 여기 굉장히 유명한 대형 건설사가 짓는 아파트죠. 어, 아파트 품질 그거 브랜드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아파트 품질은 작업반과 레미콘 공장, 공장이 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레고랜드 사태 터지기 전에 어, 건설사에서 서로서로 빨리 지어서 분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을 때 이천이십이 년 레고랜드 사태 그 시점을 중심으로 어, 한 삼, 사 년 전부터 어, 그 작년 레고랜드 사태 터질 때까지 그 사이에 어, 골조를 올린 아파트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굉장히 어, 빨리 지어가지고 분양만 하면 완판인 그런 시대, 그 시대에 얼마나 어, 현장들이 아파트를 빨리 지으려고 했겠습니까? 작업반도 마찬가지겠죠. 그때 지은 아파트들, 그때 골조 올린 아파트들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어, 품질 확인을 좀 해보고 매수를 하는 것도 늦지 않다. 어, 전세나 월세로 거주를 좀 하다가 품질이 확인되면 그때 매수하는 것도 늦지 않겠죠. 어, 지금 어차피 가격도 아직 엄청나게 높은 상태고, 그리고 요런 품질 리스크도 있고, 그러니까 어, 당분간 아파트는 전월세로 살면서 여러 가지 확인을 하고 나중에 매수하고 싶으면 그때 하면 된다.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